예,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이 주시는 주원 아침 묵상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아, 마태복음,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마음이 <clears throat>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예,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수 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그게 복된 자라는 겁니다. 여기서 어, 청결이라는 것은 어, 세상, 세상 기준에 의한 깨끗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세상에서 말하는 소위 착하다, 뭐 바르다, 저 사람 깨끗하다, 어, 그렇게 말하는, 그렇게 느끼는 것에 대한 어, 청결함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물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청결함을 추구하는 자들은 어, 세상에서 이 청결함도 당연히 추구, 포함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마음이 청결한 자는 자기 영혼의 렌즈를 세상의 기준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그 렌즈를 맞추는 자로서 그것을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청결하심을 드러나게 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맑음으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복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스티브 룽구라는 아프리카 흑인 선교사님이 쓴 책 가운데 예수를 얻고 가는 아프리카 당나귀라는 책에 보면요, 그분의 경험담에 대한 소개 가운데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선교사님의 그 어릴 적의 얘기인데요. 그 선교사님이 짐바브웨의 빈민촌, 아주 가난한 곳에서 삶을 시작하셨어요. 사셨어요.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부모의 돌봄도 없었고, 그래서 쓰레기통을 주워야만 하는, 그러니까 백인들이 버린 음식을 찾아 먹어야만 하는 그런 삶을 살으셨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백인 선교사 부인의 눈에 띄게 됐어요. 그래서 그 집을 청소하는 청소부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흑인의 빈민촌 출신으로서 백인 선교사, 백인 사람의 집에서 일을 한다라는 것은 보통 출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백인 선교사님 집에 가서 이제 그분이 첫 출근해서 청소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청소를 할 것을 찾아보니까 아무리 봐도 청소할 것이 없는 거예요. 집 전체가 깨끗해서 광이 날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기준은 자신이 살던 이 빈민촌의 움막집에 비유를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신이 봐왔던 것. 그래서 선교사님, 어, 그 백인 선교사의 집은 너무나 깨끗하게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백인 선교사 부부가 왜 자신에게 청소를 시켰는지, 왜 청소부를 고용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청소도구를 들고 어, 룰루랄라 어, 집안을 돌아다니며 놀다가 퇴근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그 선교사님은, 흑인 선교사님은 바로 다음날 해고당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인 선교사 부인의 눈으로 보니까 청소는 고사하고 온 집안에 더러운 발자국, 어, 발, 맨발로 다녔겠죠. 발자국 투성으로 이렇게 지문이 남게 발 모양 족적이 남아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기준의 차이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빈민가에 살았던 입장에서 볼 때 먼지 하나도 없어 보였지만 백인 선교사 부인의 입장에서 볼 때는 온 집안이 더럽혀져 있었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사람의 청결의 기준은 세상이 아닌, 자신이 아닌 하나님이셔야 돼요. 세상에서 착하다, 뭐 깨끗하다, 청결하다 아무 소용없어요. 그 기준으로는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우리의 청결의 기준은 하나님이셔야 돼요. 그래야만 복 있는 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청결함, 청결함으로 사셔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잠시 기도드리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청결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어, 세상이 말하는 청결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래서 내 힘으로 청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그 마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가질 수 있는 마음으로 말미암아 오늘로 청결하게 살 수 있는, 깨끗한 삶을 살 수 있는 복된 하루, 주님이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